첫 소식입니다. 낯선 환경에서 궁금한 것도 필요한 정보도 많은 다문화 가정. 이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신문 기자단이 위촉됐는데요. 여러 국적의 명예 기자들이 앞으로 다양한 분야의 소식들을 전한다고 합니다. 보도에 이혜진 기자입니다.
여러 국적의 다문화 가족 출신 기자들이 시청 접견실에 모였습니다. 이들은 인천시가 발행하는 다문화 신문 다사랑의 명예기자로 선발된 사람들입니다. 이날 위촉식에서는 송영길 인천광역시장이 이들에게 직접 위촉장을 수여하고 앞으로의 활동을 격려했습니다. 이번 명예기자로 위촉된 이들은 앞으로 직접 취재 활동을 하고 편집회의에 참석해 신문에 대한 모니터링도 하게 됩니다.
다문화 가족을 위한 신문이다 보니까 그들 스스로가 참여하는 그런 신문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그런 취지에서 한 6개월 전부터 준비를 했다가 오늘 이제 어느 정도 수습 기간을 거치고 오늘 이제 다문화 명예신문 기자로 시장님께서 위촉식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시는 현재 매월마다 다사랑신문을 3개 국어로 발행해 다문화 가족 관련 기관과 단체에 무료로 배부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가족 출신 기자들은 앞으로 이 신문을 통해 이주민들에게 더욱 유용한 정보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minttv 뉴스 이혜진입니다.